아우, 뭐가 이렇게 낭만을 겁나 타.
아니, 우리 눕선 씨 되는데?
세세야 세세야 세세야.
아, 네.
아니 오너 좋다니까 오너 진짜로.
아니, 낭만을 왜 이렇게 타나? 바이, 바이.
많아.
너무 많아. 바이 50 릴리아 바이 50 릴리아.
그러니까 솔직히 mid 오pick을 보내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.
그러니까 정글 뭐 먹지?
정글을 선pick을 뭐 하는 게 제일 좋으려나.
나 50.
일단 릴리아를 밴해줄게. 릴리아 밴이 맞는데?
아니야, 바이 잘라야 돼. 바이 잘라야 돼.
아니, 괜찮아?
너가 탱커일 때는 바이가 없어야 돼. 그러니까 왜냐면 나만 보면 답이 없어.
인정.
그래? 난 릴리아가 있으면은 될것 같아.
릴리아 아니야. 아니 근데 내가 힘들다니까. 그러니까 내가 바이를 주면은 내가 못 살아. 그러니까 아니야, 50 50 바이 이런 거 주면 내가 못 살아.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너가 탱커를 하면 내가 최대한 그 좀 사는 그 챔피언들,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편해. 그러니까 너는 불편하겠지만 내가 이게 편해.
아, 일단 구조 보고 그럼 나중에 수정하던가 하면 되게 일단.
아니 그러니까 이건 수정을 못해. 이건 양보를 못해. 그러니까 안 돼.
알았어.
이 캐틀 무조건 그 어제 봤잖아, 아칼리.
어, 안 돼.
아이 계속 들어오면은 캐틀이 못 살아있는. 다른 팀이었으면 그냥 했을걸, 여기 팀이라 약간 안 하고.
아니 근데 제발 둘이 좀 밴 픽 때 좀 의견 좀 합치고 맨날 끝나고 나서 이거 했으면 안 이거 안 하면 안 돼? 아, 왜 계속 며칠 동안 짜증나게 하는 거지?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지?
내가 더 짜증나.
아 그러니까 너도 짜증나겠지만 내가 더 짜증나는데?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.
아, 이게 뭔가 내가 안 죽는 게 답이 아니었나 보네.
그러니까 아니 근데 한마디만 좀 하자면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는데?
그러니까 어차피 살짝 그러니까 일단
너희 둘이가?
그러니까 조금 통합을 하고 한번 해보자.
뭘 하고 싶은 거야?
정리를 좀 하고.
둘이가 좀 맞춰야 돼.
할로할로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봐봐.
Good.
그러니까 내가 크산테를 한 순간 형 입장에서는 바이가 좀 껄끄럽긴 하겠지만 이게 중후반을 가면은 그냥 난 릴리아가 진짜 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바이보다 더 그냥 일단 캠프가 되게 빨리 해가지고 그냥 상대방이 템포 빨리 올려가지고 우리 정글 계속 조지러 오는 게 솔직히 릴리아 아니면은 좀 그냥 보면서 대처를 할 수 있는 릴리아가 일단 개빡치고 내가 상태한 입장으로서는 그냥 육유충도 솔직히 난 못 나간다 생각을 해. 그냥 이게 형이 올려주는 거 아니면은 상대 정글은 계속 top만 쑤셔가지고 그냥 제이스 초반에 망하고 시작했는데도 정글 동선 반갈 갈리니까 나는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냥 어차피 딜교환 나가면은 릴리아가 계속 쑤셔가지고 어차피 난 손해를 계속 봐야 돼. 근데 이제 bottom에서는 그게 나오기가 힘들잖아, 구조상. 상대방이 그냥 작정하고 하면. 그래서 형이 시간을 크는 것보다 진짜 내가 그냥 진짜 저 제이스 릴리아한테 타워가 나가는 게 훨씬 빨라. 그래서 차라리 뭔가 이렇게 될 거면은 뭔가 유충 타이밍 때 그냥 swap을 하던가 해서 제이스랑 그러니까 나를 bottom에서 하고 형이 top을 쑤셔가지고 막 이런 거라도 했어야 되는데 유충을 적어도 할 거였으면. 근데 그게 아무것도 안 되면 나는 구조가 좀 답이 없다고 생각하긴 해.
일상해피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진짜 그냥 난 진짜 말라 죽어야 돼.
길드팀.
그냥 내가 이니시를 할 수도 없고. 그래서 이제 형 힘 올라오기를 기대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 그냥 상대 정글도 똑같이 크는 거라서 상대 bottom이 좀 안 먹는다고 해서 이게 형이 후반 간다고 해서 좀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그냥 아예 그 누울 거면 확실하게 그냥 아지르 같은 걸로 그냥 내가 그 상태도 했으니까 앞라인 보충한다는 생각으로 내가 해주면은 그나마 괜찮았을 것 같은데 우리가 오로라 50 들고 그냥 교전 한 번도 못 해봤거든 이번 판. 그냥 다 주기만 하니까 그냥 교환하면서. 근데 구조가 난 좀 빡세 이러면 진짜로 너무 힘듦 그냥. 나는 그러니까 내가 라인전에서 딜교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야. 그냥 릴리아는 계속 릴리아가 칼부 먹고 우리 정글 들어와서 칼날부리 한 3번 통제했거든? 칼부 3번 통제하니까 나는 계속 그때는 그냥 50 계속 그 도망 다녀야 되잖아 봉준이 형이. 그래서 우리 캠프 먹고 상대 캠프 막 증오 들어가는데 나는 그러면 계속 갉아먹힌단 말이야. 너무 구조가 좀 힘들어. 그래서 뭔가 그냥 이렇게 될 거면 그냥 확실하게 누는 픽을 하던가 막 그렇게 좀 하면 좋을 것 같아.
어, 그렇게 해.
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 아니라 이게 뭐라 해야 되지?
나는 그냥 애초에 예그팀이랑 할 때 난 그런 피드백이 아니라 그냥 럼블 제이스를 1, 2밴 3ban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게임하고 있었어.
어 제이스.
제이스랑 럼블 하면 너 픽할 거 애매하니까 그거 두 개 자르고 정글이나 직스ban 하나 넣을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는.
우리가 밴을 제드.
나는 근데 릴리아를 안 주고 바이 줬어도 그냥 똑같이 졌을 것 같아.
아 그러니까 그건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도 어
그러니까 어차피 나는 이미 그냥 망가진 것 같아. 그냥 밴부터 망가졌다 생각해.
뭐 근데
그리고 게임 내에서 나한테 알아서 한타각을 다 보라면 내가 그거 다 어떻게 봐. 너도 같이 해야지.
아까 그건 맞지.
너가 먼저 턴 쓰는 턴에 계속 싸움 보고 서로 어떻게든 그 꾸역꾸역 한 턴 남는 걸로 싸움 봐야 되는데 나한테 그거 각 다 보라 하면 내가 거기서 어떻게 봐.
근데 내가 그게 안 돼. 아니, 나는 그게 안 돼, 이번 판에서는 구조적으로.
아니 뭐 네가 라인을 버리던 아니면 뭐 네가 먼저 우연히 미는 턴도 있을 텐데 나한테 그거 혼자서 다 하라 그러면 내가 그거 다 어떻게 다 해.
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말이 아니라,
아니 너가 인게임에서 나한테 그렇게 말했잖아. 형이 각 보는 대로 해야 된다고. 근데 그렇게 나한테 책임을 다 넘겨버리면은 게임을 할 수가 없다니까.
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이 판은 그러니까 교전 각이라는 게 사실 내가 이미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건 맞지.
그러니까 없어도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.
근데 형이 싸우고 싶어 하는 타이밍에 싸워야 되는 건 맞잖아. 나는 그래서 이제 나는 형의 템포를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이 판에서는 내가 당장 이게 할 수 있는 게 그냥 난 릴리아가 계속 내 쪽 시야 먼저 뚫어주는데 나 뭐 어떡해.
아니 아 그러니까 이미 게임이 망했으면 네가 덜 먹던 내가 덜 먹던 코어 어느 정도 맞췄으면 그나마 마지막 한 턴이다 이러면서 게임 해야 되는데 너가 거기서 내가 좋은 가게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그거 다 어떻게 봐 상황을.
아,
나는 미드에서 스킬 피하기도 빡센데.
그러니까 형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말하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내 말의 뜻은 그게 진짜 절대 아니긴 한데. 그리고 근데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건 형이 그러니까 애초에 제드 밴을 그러니까 이 팀 상대할 때 제드 무조건 밴해야 된다고 형 그렇게 말한 거 아니었어? 근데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제이스 밴이랑은 또 나는 뭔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그 말이지.
그게 왜? 그 말은 이번 판 하면서 느꼈다니까? 다음에 너 그냥 안 불편하게 럼블 제이스 없는 게임 하게 해주면 너가 top 뽑을 때도 별로 크산테 같은 각 안 봐도 되니까 좀 더 편하게 하지 않을까 이 말한 건데 뭔 소리야 그게.
어.
아니 근데 제발 둘이 좀 밴 픽 때 좀 의견 좀 합치고 맨날 끝나고 나서 이거 했으면 안 이거 안 하면 안 돼? 아, 왜 계속 며칠 동안 짜증나게 하는 거지? 왜 이렇게 짜증나게 하지?
내가 더 짜증나.
아 그러니까 너도 짜증나겠지만 내가 더 짜증나는데?
뭐 어떻게 해 그러면은 이거를. 뭐 똑같은 말 계속 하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해.
아니 그니까 아니 근데 이게 내 말은 아 너희 둘이 지금 며칠째 계속 뭐가 안 맞다 뭐가 안 맞다 이러는데 나는 혼자서 뭐 방송하랴 그 다음에 뭐 하랴 뭐 하랴 이러는데 아니 이거 하나쯤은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 느낌이. 구색을 갖춰갈 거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승리 플랜이 있을 거 아니야. 좀 간결하게 너네들끼리 맞춰놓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, 시작하고 나서 자 어떤 식으로 맞출까? 이건 어때? 저건 어때? 이러니까 이제 조바심 나가지고 이게 시간도 얼마 안 남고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산으로 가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대회 시작 전이면 당연히 짰겠지만
아니, 그러니까 나는 궁금한 게 너희 둘이 계속 이렇게 이고 싸움 할 거면 아, 좀 맞춰가지고 나서 야, 내 말 들어 뭐 이렇게가 아니라 지금 며칠 동안 지금 뭔가 좀 그 안 보이는 기싸움을 왜 하는 거야?
그래, 그래.
내가 그걸 왜 봐야 되는 거야? 아니, 야, 아니 너희 둘이 뭐 이렇게 잘해가지고 하는 거 뭐 알겠는데 우리가 뭐 그 말 안 듣냐고. 아, 근데 말 안 듣는 것도 아닌데 지금 며칠째 지금 너희 둘이 계속 똑같은 얘기로 이렇게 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뭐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니까?
아니 근데 그니까
아, 너 조용히 해. 아니, 상윤아.
아니
어?
아니, 너, 아니, 너가 뭔가 좀 약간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거 있으면, 아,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해.
반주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왜 계속 뭐 하라, 뭐 하라, 이렇게 하는 거야.
형들 말이 맞는.
아, 대놓고 얘기했어 계속.
아니, 아니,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 안 지켜지면 말을 해. 왜 안 지키냐고. 그냥 네가 계속 돌리고, 그 다음에 뭐 조금 약간 착하게 말하려고 해서 얘가 못 알아듣는 거야.
응.
아, 내가 지금 며칠 동안 너희를 봤는데.
맞아. 그것도 맞긴 해.
맞아.
그러니까 너 입장에서는 최대한 좀 착하게 착하게 얘기하려고 그 다음에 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따혁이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들리나 보지. 아니, 너가 나처럼 싫은 게 있으면 이렇게 대놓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니까? 근데 그게 네가 대놓고 얘기를 안 해버리면 팀에 계속 찝찝함이 남아 있어가지고 아 뭔가 따혁이 입장에서는 너한테 좀 눈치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창기 씨 입장에서도 눈치 보이게 되고 그 다음에 교용이도 그렇고 난 뭐 눈치 볼 필요도 없겠지만 이렇게 된다니까?
아니 피드백, 아니 그러니까 피드백을 하면은 자꾸 그냥 며칠 동안 뭐 얘기하면 갑자기 인게임에서 뭐 어쩌지 않았냐, 뭐 이게 이거 별로지 않냐 하면 그거 안 듣고, 내가 뭐 아 이 판은 그냥 밴 픽 때문에 뭔가 이런 거 같다 하면 또 인게임에서 뭐 때문에 아닌 거 같고, 뭐 어떻게 말해.
그러면 팀이 이상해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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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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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
그니까 내 말은 상윤아 그 말이 아니 네가 지금 좀 약간 뜨거워져서 내 말을 이해를 좀 못하나 본데 네가 말했을 때 따혁이는 이렇게 얘기하고 네가 말했을 때 따혁이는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너가 그냥 대놓고 야 너 이거 게임 때 안에서 이런 피드백 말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좀 들어.
어.
그래 그 다음에 나서 안 들으면은 내가 그때 같이 뭐라 하겠지. 근데 너가 좀 말하는 게 좀 약간 흘리는 식으로 얘기를 해. 이해했나? 아, 좀 아님 말고, 뭐 어쩔 수 없지? 뭐, 아, 뭐 어쩔 수 없는 거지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. 그러니까 따혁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거겠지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너가 확실하게 이건 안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약속이 돼가지고 안 하겠지.
나는
근데 뭐 따혁 입장에서 제가 안 지키려는 게 아니라 아, 이거는 뭐 그냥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느낌인가 보다 하고 안 하는 거라니까?
내가 지금 제가 궁금한 건 이 판에 제가 인게임적인 말을 한 거예요. 전 이 판 끝나고 그냥 구조가 좀 많이 불편해서
아니 그니까 아씨 딱 자 말할게.
그냥 네.
아, 상윤이 입장에서는 아니 너 상윤이만 고tier가 아니지.
네.
상윤이 입장에서는 상윤이만 고tier가 아닌데 뭔가 상윤이의 어깨에 다 매달려가지고 상윤이만 바라보고 지금 이 게임을 하다가 상윤이가 그냥 이 싸움 해야 돼라는 콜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다 수그리고 있었잖아. 근데 얘 입장에서 끝나고 나니까 뭔가 내가 다 혼자 해야 되니까 너무 빡센 거지. 너도 고tier인데. 근데 그런 것들을 뭔가 조율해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계속 조율이 안 되니까 며칠 동안 우리가 뭐 성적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맨날 이 구조에서만 지는 팀들한테만 지니까. 아 그러니까 둘이 문제가 있다니까? 아 그러니까 둘이가 문제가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뭐 얘기 안 한 거였어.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내가 정확하게 말해줄게. 따혁이랑 상윤아. 상윤아. 상윤아.
어?
아니 너 롤적으로는 내가 너를 어떻게 뭐 하겠어. 맞잖아. 어? 근데 내가 롤적으로 너한테 뭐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서 너가 말하는 이제 뭐 어투라든지 아니면 말하는 뉘앙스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싶은 게 너가 싫은 게 있으면 그냥 나처럼 욕먹을 각오로 그냥 아, 야, 다음부터 씨발 이거 하지 마 이렇게가 안 되면은 너가 계속 품고 있으면 안 돼. 어? 그러면은 팀이 계속 찝찝해진다. 그러니까 네 눈치를 보게 된다니까? 아니 나처럼 이렇게 얘기 안 할 거면 그냥 아예 티를 내질 말던가. 그러니까 너 입장에서는 뭔가 좀 약간 찝찝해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그냥 넘어가자 이런 느낌이겠지만 따혁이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느껴질 수가 있다고. 그리고 따혁아 너는 예를 들면 상윤이 입장에서 뭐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라고 했을 때 아 상윤이 형이 이거 하지 말라고 했지, 아 이거 좀 약간 그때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는 상윤이 형 이거 말고 제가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이거 하는 거 어떤 거 같아요 라고 하는 게 대화가 되는 거야. 근데 그거 까먹고 나서 뭐 픽을 박아버리면 상윤이 입장에선 거기서부터 그냥 석이 나가버리는 거야. 아, 그래 놓고서는 게임 들어가면은 잘 풀리면 뭐 그냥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안
이게
아름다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되면은 아 찝찝해지는 거고 그런 건데 뭐 말해.
그러니까 이 판은 제가 애초에
아 이 픽 말고 이씨. 아니 뭐라는 거야 씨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형 말 이해했거든요.
내가 느낄 때는 그러니까 상윤이가 좋게 얘기해 주는 거를 약간 따혁이가 살짝 장난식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. 그래서 이제 내가 아까 텐션을 그러니까 장난식이라는 게 이제 조금 이제 형도 그랬잖아 약간 이러면서 이제 티키타카 느낌으로 이제 받아칠 때가 있단 말이야.
장난식으로.
근데 그게 이제 상윤이 입장에서는 이게 장난이 아니라 약간 그 뼈 있는 말이었던 거지 이제 이야기 자체에. 근데 그거를 이제 사실상 좀 이제 적나라하게 말하는 게 어떻냐라고 봉준띠가 말한 거고.
그래서 결론으로 봤을 때는 상윤이가 좀 더 이제 공격적으로 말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좀 강단 있게 형으로서 야 너가 훨씬 프로게이머 선배잖아. 좀 당당하게 얘기해. 이거는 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따혁이도 아 이건 너무 불편한데 라는 거는 이제 의견 정도로만 제시를 해야지 이제 막 맞받아치면서 아 근데 형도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저렇게 되잖아 이렇게 싸우자는 게 아니야. 뭔 말해?
아니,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상윤이가 솔직히 야, 따여가. 나는 지금 며칠 동안 너희 대하면서 느낀 게 난 상윤이가 너를 굉장히 리스펙해가지고 굉장히 좋게 얘기한다고 생각하거든?
네. 네.
어 그것도 맞아.
아, 진짜 너무 좋게 얘기해. 말도 안 되게끔. 아, 저 정도로 리스펙해주고, 아, 저 정도로 리스펙을 해주고, 진짜 프로게이머 꼭 됐으면 좋겠구나.
오렌지우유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이런 게 느껴지거든?
음,
근데 너는 받아들일 때, 뭐 어떤 식으로 받아들인지 모르겠지만, 뭔가 상윤이 입장에서 성 나갈 만하게 좀 받아들여질 것 같긴 해.
음.
이해했어? 아, 근데 너는 아니라고 하지만 말하는 입장에서는 그게 어떤 내용이 있는지 모르잖아.
그쵸?
근데 그게 아직 어려서 그게, 아, 뭐 어쩔 수 없어라고 마무리가 될 거면, 그건 뭐 답 없는 거지. 뭐 22살이 어리다고 하면 뭐, 뭐 답 없는 거지 뭐.
근데 나는 그냥 조금 쉽게 얘기하면 따혁이 너 입장에서는 그냥 상윤이를 대할 때만큼만 좀 진정성 있게 좀 대하면 난 문제 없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상윤이가 말하는 거를 이제 조금 장난스럽게 대처 안 하면 내가 볼 때 나아질 것 같은데? 우리가? 어때?
아니야, 내가 좀 더 잘 말해볼게.
어.
미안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상윤아. 근데, 아니야, 상윤아. 나 이제 좀 진지하게 한마디만 더 할게.
응?
너가 뭔가 나랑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시청자도 많이 보고, 그다음에 막 이런 상태에서 넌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이제 분란을 아예 안 일으키려고 하는 그런 성격이잖아.
아, 근데 그냥 끊어서 미안한데 하나 말하자면 그러니까 내가 그게 있어.
근데, 말해, 말해. 어, 음,
그러니까 저 티어들한테도 피드백을 많이 안 하고 고 티어들한테도 큰 것만 하는 이유가 너무 많이 빡세게 해버리면은 뇌가 비벼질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안 하는 것도 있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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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도 이렇게 뭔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쟤가 집도하는 게임이랑 내가 집도하는 게임이랑 서로 다를 거 아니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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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쟤는 예를 들면 다른 챔프랑 싸우고 싶고 나는 기다리고 싶고 이럴 수 있잖아.
그치. 음, 그치.
근데 내가 거기서 하나 두 개씩을 다 막아버리면 쟤도 쟤만의 플레이를 잃어버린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.
어,
그래서 저 티어한테도 크게 뭐라 안 하는 이유가 그거고.
음, 음,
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것도 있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도 있어. 그러니까 그게 50대 50이야.
음, 음.
그러니까
음,
근데 상윤아, 네가 근데 저렇게 먼저 따영이가 얘기를 꺼냈을 때 너가 뭔가 좀 약간 다 성 나간다는 듯이 아 그럼 그렇게 해 라고 하면 대화가 안 돼.
음.
아, 맞아. 그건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
그래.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니 아니 너희들 뭐 방송하고 있지만 그렇게 해버리면은 뭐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는 뭐야 씨 뭐 포기하라는 거야? 라고 생각밖에 안 드는데? 어,
맞죠.
아 그냥 솔직히 말하면 며칠 동안 뭐 피드백 하면 자꾸 다른 소리에서 좀
어. 그래.
아, 그럴만해.
그러니까
알고 있었, 느껴졌다니까?
어, 그럴만해. 맞아.
그래서 내가 지금 중재하는 거 아니야.
그거를 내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도 이게 안 되니까.
어,
그러니까 나는 항상 멸망전은 그냥 나는 큰 피드백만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. SLL 이런 거 아니면.
응.
근데 뭔가 이제 말을 하면은 자꾸 다른 얘기하면은 다른 얘기로 풀라 그러고 다른 얘기하면 다른 얘기로 풀려 하는데 그게 너무 나는 답답한데 자꾸 그 얘기를 하니까 그냥 그 뭐 예를 들면 뭐 뭐 하지 말자 이래도 하고 이러니까 거기서 나는 또 막 내가 막 화내면서 그러기엔 또 근데 뭔가 또 그러니까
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응, 응, 응. 그치?
애매하긴 하네. 상윤이 입장.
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좀 더 그렇게 잘해볼게.
인정, 인정.
형이 말한 대로 이해했어. 형이 말한 거.
어, 어, 그래.
어.
너는 이해했네. 따여기도 그 같이 해가지고 잘 해봐, 서로.
따여기는
음.
둘이 같이 말 좀 맞춰봐.
그래.
아깝잖아, 우리.
뭐 별거 없어.
죄송합니다, 상윤이 형.
좀 헷갈리면 그냥 약간 상윤이 말만 조금 이제 좀 방송 빼고 뭔가 듣는다 생각하고 해봐. 그러면 어, 괜찮아.
아니, 저는 근데 이게 제가 살짝 좀 멍청해가지고, 그러니까 고의로 상윤이 형 말을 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제가 좀 진짜 이해력이 좀 딸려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. 그냥 형이 느끼기에 얘가 자꾸 내가 이런 말을 하는데 좀 딴 쪽으로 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는 상윤이 형 말이 일단 맞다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같은 팀 된 이후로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그냥 일단 제가 아까 그러니까 저도 너무 이 게임 구조가 답답하다 보니까 그냥 죄송합니다.
음, 음.
일단 말 그렇게 한 거는.
그래, 그래. 둘이 뽀뽀해.
근데 좀 그러니까 이제 저도 뭔가
화해.
아니야 아니야 괜찮아.
아, 좋다, 좋다.
아니 나 때문에 그래. 나 때문에. 그 내가 그 저 봉준이 아까 말한 거 다 이해했어. 그것 때문에 그래.
그래. 그게 그거 다야.
티를 안 내던 얘기를 하던 했어야 했어. 내가 미안해.
맞아.
확실하게 말해주시면 저도 좀 좋을 것 같아요.
우리 팀들도 미안해. 어.
확실하게 말해줄게. 밴 픽 때 집중해봐. 맨날 밴 픽 때 집중 안 하다가 끝나고 나서 아 이거 밴 픽 아닌 것 같은데요라고 하면 난 그냥 일단 죽이긴 했어. 진짜로.
됐어, 그럼 끝난 거야?
됐어. 음.
됐지?
다 하죠?
네, 둘이 뽀뽀해. 자, 가자.
우리가 왼쪽인가?
츄.
우리 왼쪽.
우리 블루, 우리 블루.
상시 오리아나를 잘한단께?
나 아지르도 잘해.
예.
나이스!
아칼리도 잘하고. 어? 나이스!
와, 이겼다.
아,
쟤도 이겼다.
어, 고생했어.
미안해 다들. 다음엔
아니야,
아, 다들
잘할게.
아니야.
고생했어.
고생했어. 무슨
고생했어. 밴
고생했어요.
말인지 이해했어.
픽 때 좀만 집중해보자.
고생했어.
밴 픽 때.
어,
좋다, 좋다.
지방에서 얘기, 아니, 카톡으로 얘기 좀 더 할게요.
어, 어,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다들 좋은 밤 보내.
어, 고생했어 다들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아.
쉬세요.
안녕.
무슨 말인지는 알았다. 팀원들이 불편하면 바꿔야지. 근데 내 성격이 그런 거라 나쁜 의도는 없는데 나쁘게 들리면 바꿔야지. 신념을 가지면 안 돼. 남이 그렇다면 그런 거야. 잘못한 건 잘못한 거야. 팀원들이 불편했잖아. 바꿔야지. 따혁이도 내가 너무 다 제어시켜버리면은 말릴 것 같고 말해도 안 듣고 하니까 아, 씨발 왜 이렇게 안 듣지. 또 어린애한테 또 지랄하기도 미안하고. 근데 이게 더 싫은 거라고 하니까 그건 내가 바꿔야지. 내가 바뀌면은 다 바뀔 일이야. 내가 더 이상 왈가불고 할 일이 없어. 맞잖아. 내가 그냥 말 좀 더 잘하면 돼. 맞잖아. 아, 맞아요. 아, 그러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피드백을 한 거야. 기죽이기 싫어서 조심한 건데 이게 역효과가 났던 거야. 근데 무슨 말인지 깨달았어.